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편에서 5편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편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리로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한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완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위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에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아멘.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또한 찬양 올려드리며 하나님 이 시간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또한 시편 1편에서 5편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친히 우리에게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릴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부족한 종을 단히 세우셨사오니 모든 허물들은 십자가 뒤에 가려주시고 오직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걸 주님께 맡깁니다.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이제 시편 말씀에 이제 저희가 다시 읽게 됐는데 시편 말씀을 오늘 1절, 1장 1편부터 5편까지 이렇게 말씀을 읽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 모든 찬양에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시편 1편 말씀은 우리가 다 외우고 있는 이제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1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아멘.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은 어디 사람들에게 휩쓸려 다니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죄인들의 길에 우리가 어느 다른 데 다니다 보면 참 뭐라 그래야 돼? 좋은 곳에 우리가 하나님이 꼭 있어야 될 곳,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 그곳에는 있어야겠지만 우리가 그 쓸데없이 이곳에 저곳에 다니다 보면은 사실은 우리가 영적으로도 사실 좋지도 않고 사실은 우리가 구별된 자라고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심겨놓은 데 거기에 심겨져 있는 자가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2절 말씀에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복 있는 자가 어떤 자냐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시간도 없이 바쁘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영어로는 묵상이라는 말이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하는데 QT라고 하죠. 그런데 QT라는 것이 하나님과의 고요한 시간을 얘기를 하잖아요. 시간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과 고요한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묵상을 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를 비춰보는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너무나도 분주한 지금 삶을 살고 있을 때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정말 주님의 말씀 안에 우리가 거하는 시간이 꼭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주님께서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절대로 손해보지 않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나무를 심어놨으면 열매를 하나님께서는 꼭 거두시는 분이에요.
아멘.
그분이 바로 농부신 하나님이시고 또 꼭 철을 따라서 열매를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가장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농부들이 얼마나 이제 몇십 년간 농사를 지으신 분들은 그 나무에 대해서 진짜 빠삭해요. 잘 알아요. 그런데 그렇게 몇십 년간 기르는 사람도 그렇게 잘 알진데 하물며 그 나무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얼마나 잘 아시겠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그 속속들이 어떻게 원리가 되는지 우리는 이제 과학자들이 연구해서 조금 이제 하나님의 그 창조물들을 조금씩 알고 있지만, 그렇지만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것들이 너무나도 많고 정말 미스테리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것들이 생물이 있지? 생물학자들도 물리학자들도 연구를 하면 할수록 어떻게 생명이라는 게 이렇게 존재하지? 그리고 물이라는 이 물질이 너무나도 특이한 물질인 거예요. 그러니까 연구를 할수록 이 하나님의 정말 오묘하신 것, 하나님의 창조하심이 너무나도 놀라운데, 그런데 그 나무를 심은 것이 하나님께서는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처럼 우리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심으신 곳에 우리가 심겨져 있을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심겨져야 되는 곳이 가장 중요한 곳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심겨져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야지만 우리가 그 말씀을 영양분 삼아 우리가 날마다 양식 삼아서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자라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가 때를 따라서 하나님의 시간에 열매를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어느 곳에 이렇게 다니는 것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악인들은 어떠하냐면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아멘.
어디 한 군데 있지를 못한대요. 여기저기 다녀야 되는 거예요. 휩쓸려 다니는 거예요. 아, 이 말이 옳은 것 같으면 이걸 따라갔다가 저 말이 옳은 것 같으면 저 말을 따라갔다가 이 사람이 옳은 것 같으면 저 사람을 따라갔다가 이 사람이 옳은 것 같으면 이 사람을 따라갔다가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람에 나는 겨가 여기저기 어디가 진리인지 어디가 무엇인지 모르게 휩쓸려 다니는 것처럼. 그런데 하나님의 진리는 분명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만한 충분한 지식을 우리에게 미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더 잘 정리해서 주셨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성경 말씀 66권을 우리에게 전해주신 이유는 이것으로 충분하다고 하신 거예요.
아멘.
심지어 이것 성경 말씀을 다 몰라도 막 마가복음 하나, 복음서 하나를 들고 정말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했던 북한의 성도들도 하나님께서는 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심겨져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어디 가서 은혜 받아야 된다, 어디 가서 뭐 해야 된다, 그런 데는 그곳에 가서 은혜를 받을 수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내가 은혜 받았다는 어떤 감정이 드는 것이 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은혜는 무엇입니까? 회개가 되는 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깨닫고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나의 구원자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다른 곳에 갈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성경책이 없고 한 사람만 누가 가지고 있다면 가서 같이 말씀을 누가 한 사람이 읽으면 같이 들어야겠죠. 옛날처럼. 그런데 우리가 그러한 때가 아니고 누구나 성경책을 다 가지고 있고 몇 권씩 있잖아요, 집에. 아니면 휴대폰을 통해서 어플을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넘쳐납니다, 성경 말씀이. 말씀이 우리가 들으려고 하면은 요즘은 너무나도 드라마 무슨 바이블 이래서 뭐 이렇게 듣기만 해도 성경 말씀을 그냥 펴놓기만 해도 귀로만 들어도 들을 수 있는 정말 목소리 좋은 성우들이 녹음을 해줘가지고 우리에게 전해준 거, 그것도 너무나도 많은데 우리가 대부분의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에 쓰지를 않고 다른 거 세상 말 듣는데 어떤 사람 말 듣는데 우리가 중요한 설교들 어떤 목사님들의 설교들 들을 필요도 있지요. 그렇지만 우리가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글자만 읽을 줄 안다면 그러면 다 깨달을 수 있도록, 그리고 이것이 잘 안 깨달아도요. 너무 옛날 말이야. 그러면 새번역 성경도 있고요. 너무나도 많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충분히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보지도 않고 누구 사람들만 따라다녔을 때 나중에 그 사람 말이 모든 사람, 그 사람, 어떤 사람이 완전한 사람이 없잖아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정말 구원받아야 될 죄인일 뿐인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성화를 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춰주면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말씀 앞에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정말 무릎 꿇고 우리가 심겨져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가 어느 곳에 있는지 상관이 없이 하나님께서 그 심겨놓으신 그곳에서 열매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아직 5편까지가 남았는데 이렇게 계속 설교하면 <laughs> 너무 길어질 것 같지만 그렇지만 오늘 2장 말씀에 보면은 2절 말씀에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대적한다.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한다. 누가요? 세상의 군왕들이, 세상의 왕들이. 여호와가 기름 부음 받은 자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권력과 우리가 합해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세상 권력은 아무리 지금 선해 보이더라도 권력을 손에 쥐는 이상 부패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심지어는 교회의 수장이, 교황이 그 권력을 잡았을 때 우리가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는 것을 알 수가 있잖아요. 나중에 그 처음에 가톨릭 교회가, 우리가 가톨릭이라는 말은 원래는 공교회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사도신경에도 거룩한 공교회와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그 공교회라는 뜻이 원래 가톨릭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 중세의 가톨릭 교회가 왜 타락을 했습니까? 교황이 모든 권력을 다 쥐고 세상 나라들도 다 권력을 교황 앞에 무릎을 꿇고, 그러면서 성경 말씀에 자기가 비춰가지고 자기가 그 교황 자체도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될진데, 그런데 그 성경 말씀 위에 자기의 권위를 두고 내가 해석하는 게 옳다, 이렇게 교황의 권위를 높여놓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교황이 타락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톨릭 교회가 타락을 하면서 개신교가 떨어져 나온 것이 아닙니까? 종교 오직 말씀이라고.
아멘.
오직 말씀, 사람의 어떤 권위, 교회의 어떤 권위가 아니라 오직 말씀 앞에 우리가 무릎 꿇고 말씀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거라고 그렇게 나온 거잖아요.
아멘.
그런데 지금 우리가 몇백 년 흘러서 보니까 지금 개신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높이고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책망을 듣겠습니까? 우리가 오직 우리가 세상의 관원들은 기름 부음 받은 자들 대적하게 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권력을 탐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오직 주님 앞에 예수님께서 그러면 이 땅에 오셔가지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왕이 되셨지 않았겠습니까? 이 땅에서. 그런데 예수님께 한 거는 뭡니까? 누가 이 땅에서 권력을 주려고 했습니까? 사탄이 주려고 했어요. 내가 절 한 번만 해라. 그러면은 내가 이 세상 다 권력을 너에게 줄게. 누가 그랬습니까? 예수님한테? 마귀가 했어요.
아멘.
그러면 우리한테도 동일하게 마귀가 뭐라고 속삭이겠습니까? 똑같이 내가 권력 줄게. 이러는 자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지금 마귀입니까?
마귀.
이 땅에 권력을 준다고 하는 자는 마귀라는 거예요.
아멘.
그게 아무리 광명한 천사로 그렇게 입신 가운데 만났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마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분별을 분명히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에게 왕노릇하기를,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기를 원하시는 거지 이 땅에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그랬으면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제자들하고 같이 하셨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영원한 천국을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뭘 원하십니까? 오히려 순교의 피를 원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이 땅에서 죽어서 밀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그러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로 이 땅의 것들을 탐내다 보면 그러면 우리는 타락하게 돼 있고 넘어지게 되어 있어요.
아멘.
우리가 이 땅과는 우리가 구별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오직 그 피하는 길, 여호와께만 피하는 사람, 그 사람이 복이 있다고 오늘 12절에 말씀하고 있고 12절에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우리가 예수님께만 입을 맞춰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오직 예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다른 어떤 사람, 아무리 사도 바울이라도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너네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아멘.
누가 아볼로가 너에게 설교를 하고 너네에게 물을 줬지만 자라게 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시다.
아멘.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기가 영광을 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주님 앞에 제발 우리가 깨닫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럴 때 하나님께만 우리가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해왔다, 나중에 천국 그 보좌 앞에서 우리를 칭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들 오직 그 하나님만을 바라고 오늘 5장 5편 말씀처럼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면서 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의 왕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아멘.
나의 왕은 예수님뿐이십니다.
아멘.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우리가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아멘.
우리의 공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멘.
오직 우리가 예수님을 깨닫게 하는 것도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시기 때문에 이 말씀이 깨달아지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아닙니까?
아멘.
우리가 오직 그 삼위일체 하나님만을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충만합니다.
아멘.
그럴 때 오직 우리는 주의 풍성한 사랑에 힘입어서 주의 집에 들어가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주님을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우리가 영원토록 찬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그 영원히 찬양할 때까지 우리들 오직 주만을 기뻐하며 오늘도 그 사랑 안에서 기뻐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왕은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오직 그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기뻐하며 하나님 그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하나님 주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걸 주님께 맡깁니다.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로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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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